한 주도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천국을 살아가는 복을 누리셨습니까? 복잡한 마음을 비우고 말씀의 산행을 이어가는 복된 한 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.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. 이번 주 수요 예배는 수요 특별 예배로 드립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청년부 여름사역이 오늘까지 타보르산 영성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. 부서별 이 학기 사역이 다음과 같이 진행되오니 교회 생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는 온가족 온세대 예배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. 구약 성경 개관 성경 공부가 다음과 같이 진행되오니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. 제이 기 부부소통교실 심화반을 다음과 같이 모집하오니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. 이번 주 아카페 의자 정리는 노아뜰 요게벳들입니다. 다음 주는 디도뜰 요엘뜰입니다. 여러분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. 주야로 묵상. 하늘에 쌓아 올릴 나의 보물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내 보물을 씨앗 말씀으로 품게 되었습니다. 내가 지금 귀중하게 여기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, 그리고 정말 무엇을 귀중히 여겨야 하는지를 묵상해 보았습니다. 겉으론 아닌 척했지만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보물처럼 여겼던 것은 결국 이 생의 자랑이었음을 고백합니다. 재물과 소유, 자녀, 그리고 나 자신의 의를 보물 삼아 품고 있었음을 회개합니다. 결국은 한순간에 사라질 이 땅의 것들을 소중히 여겼던 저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나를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야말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보물임을 다시 깨닫습니다. 그리고 이미 나는 그 보물을 소유한 자임을 선포합니다. 내가 가진 진짜 보물을 놓치지 않기 위해 예배, 말씀, 기도, 묵상 등 경건의 생활에 더욱 힘쓰겠습니다. 주야로 묵상이 일회성에 그치지 않도록 주야로 묵상 말씀을 암송하겠습니다.
기타 사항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라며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휴대폰은 무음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.